충청북도는 도가 부담하기로 한 무상급식 식품비 359억 원 중 도비 35%에 해당하는 50억 원을 1차로 시군에 교부했습니다. 충청북도 북부출장소 새 청사 준공식이 청사 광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2016년도 정부 예산 건의를 위해 중앙부처를 방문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ITV 충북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충청북도 북부출장소 새 청사 준공식이 청사 광장에서 개최됐습니다. 북부출장소는 주민들에게 향상된 행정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총 사업비 22억 원을 들여 지상 2층 규모의 청사와 3층 규모의 직원 숙소를 마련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이시종 지사는 도내 북부와 남부출장소 운영은 함께하는 충북 4대 프로젝트 중 가장 역점을 두고 추진하는 사업이라며 앞으로도 북부권과 남부권의 균형 발전을 충북 도정의 핵심 정책으로 삼고 최선을 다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2016년도 정부 예산 건의를 위해 중앙부처를 방문했습니다. 이 지사는 먼저 세종시를 방문해 기획재정부 제2차관을 만나 충북선 철도 고속화 사업을 비롯해 총 13건에 대해 반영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어 환경부로 이동해 충북 기상과학관 건립 등 9건에 대한 국비 요청의 필요성을 설명했고, 농림축산식품부 차관을 만나 유기농산업 클러스터 조성 등 6건에 대한 예산 반영을 적극 건의했습니다. 한편 내년도 충북도 국비 확보 목표액은 올해보다 1,190억 원 증가한 4조 5천억 원 규모로 정해졌습니다. 충청북도는 도가 부담하기로 한 무상급식 식품비 359억 원 중 도비 35%에 해당하는 50억 원을 1차로 시군에 교부했습니다. 11개 시군은 교부받은 도비와 함께 시군비를 추가해 각 지역 교육지원청의 초중학교 및 특수학교 학생 무상급식비로 교부하게 됩니다. 2015년 무상급식 사업기간은 10개월로 이번에 교부된 보조금은 3월에서 5월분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도는 무상급식 추진 상황에 맞춰 나머지 65%를 교부할 계획입니다.
충청북도는 지속적인 무상급식을 위해 올해에도 무상급식 식품비의 70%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송근섭 기자입니다.
지난 2011년 전국 최초로 초중특수학생 전면 무상급식을 실시한 충청북도. 5년간 충북도교육청과 예산을 분담하며 차질 없이 무상급식을 운영해왔습니다. 충청북도는 올해도 무상급식 식품비의 70%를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올해 충북도 내 무상급식에 필요한 예산은 약 914억 원, 이 중 400억 원에 달하는 인건비, 운영비는 학교 급식법상 학교 경영자가 부담하거나 대부분 국비가 지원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를 제외한 식품비 514억 원은 학부모가 부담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충북도는 학부모 부담을 덜고 교육복지 향상을 위해 식품비의 70%인 359억 원을 직접 부담하기로 했습니다. 나머지 154억 원은 충북도교육청이 부담할 예정입니다.
저희 식품비 중 전면 무상급식 실시 이전에도 무상급식을 실시해온 배려계층 학생을 제외한 종전 학부모들이 부담했던 유상급식 대상 학생 61.8%를 도가 부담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어려운 교육재정을 감안하여 8.2%를 더 추가 부담하여 식품비 전체의 70%까지 확대 분담 지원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 같은 분담률이 확정되면 충북도 내 초중특수학교 학부모들은 올해도 급식비 부담 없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충북도의 무상급식 지원 규모는 전국 지자체 중에서도 상위권에 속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도 도민과 학생들을 위한 복지 확대를 노력한 결과입니다.
급식비 총액의 대부분 지방비로 충당했던 그런 민선 5기 때 도교육청과 도분담 비율이 5대5 수준인 것에 비하면 민선 6기 되어서는 인건비와 운영비가 대부분 국비 지원됨에 따라 지방비 부담분이 식품비만 놓고 보면 도교육청과 도분담 비율이 3대 7이 되어 도분담 비율이 민선 5기 때보다 20% 더 많아진 결과가 되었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모범적인 무상급식 사례로 손꼽히고 있는 충청북도. 올해도 충북도교육청과 원만한 협의로 차질 없이 무상급식을 운영하겠다는 계획입니다. CBITV 송근섭입니다.
국가 안보와 안전을 위한 2015 충무훈련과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충무훈련은 국가 주요 자원을 동원하고 국가 기반시설에 대한 피해를 복구하는 등 지역 단위 총력 안보태세를 확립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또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은 대규모 재난 대비를 위해 가상 상황을 설정하고 초기 대응과 실전 재난 대응 역량을 강화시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특히 훈련 첫째 날인 18일에는 공무원을 대상으로 비상소집 훈련을 실시했고 자체 안전한국훈련 계획과 재난 및 안전관리 대책을 점검했습니다. 한편 20일에는 지진과 같은 자연재난에 대한 도의 재난 대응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비상대책기구 가동훈련도 실시됐습니다. 제1회 바이오‧뷰티 IT 소프트웨어 융합 아이디어 공모전 시상식이 19일 충북지식산업진흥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시상식에서는 최우수상 1명에게 도지사상과 상금이, 우수상 1명과 장려상 1명에게는 충북지식산업진흥원장상과 상금이 수여됐습니다. 특히 최우수상으로는 언어 및 청각장애인과 비장애인 간 의사소통의 문제점을 해소하는 양방향 수화번역 애플리케이션이 선정됐습니다. 충북도와 청주시는 내년 9월 개최되는 2016 청주세계무예마스터십 대회 추진단 현판식을 갖고 본격적인 대회 준비에 나섰습니다. 현판식에는 이시종 지사와 이승훈 청주시장을 비롯해 세계무예마스터십 대회 준비위원회 위원 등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추진단은 2개 팀 12명을 구성해 조직위원회 설립 및 운영, 대회 준비 종합계획 수립 등 세부 실행계획 수립 업무를 맡게 됩니다. 이 지사는 이번 대회는 14개 주요 세계 전통무예 종목에 대해 30여 개 국가 1,600여 명의 선수단이 참여하는 만큼 전통무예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충북도 균형발전 사업으로 추진된 국악체험촌이 국악의 고장인 영동에서 전국 최초로 건립됐습니다. 충청북도는 20일 정정순 행정부지사를 비롯한 관내 유관기관장과 지역 주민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영동 국악체험촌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국악체험촌은 영동군 심천면 고당리 일대 7만 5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지상 지하 1층에서 2층 규모의 건물 3동과 천고를 보관하는 천고각으로 구성됐습니다. 도는 국악체험촌과 와인을 연계한 클래식 관광 콘텐츠 활성화 사업을 2015년 공모 사업으로 선정해 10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푸른 소나무에 핀 꽃 보셨나요? 고즈넉한 절에 마치 동양화를 그린 듯 나무에 아름다운 연등을 걸었는데요. 야생화와 함께 넘실대는 연등꽃의 향연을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경치도 좋고 또 연등도 이렇게 단 데는 처음 봤거든요.
부처님이 소나무에 앉아서 그 자비를 베푸는 것 같아요. 하늘과 땅과 뭐 사람이 이게 조화로운 어떤 이런 곳이 진천이지 않느냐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이 나무에 연등 달려 있는 거 보니까 너무 아름답고 또 연등 하나하나에 막 부심이 피어나는 것 같아서 정말 보기 좋습니다.
CBITV 충북뉴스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